두 시까지 기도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일부러 그러한 일들도 했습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교회 내에서도 기도하지 않는 그러한 분위기이고 또한 그러한 기도 모임조차 우리에게 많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너무나도 소홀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새벽 기도가 있고 또한 금요 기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오는 숫자는 너무나도 적습니다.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하고 또한 우리의 지체인 성도를 위하여서 기도할 때에 이 자리가 꽉 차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한 새벽마다 부르짖는 목소리가 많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너무 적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우리를 전혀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모든 종교에 기도가 있었고 또한 기독교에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명령하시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특권을 부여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정말 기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과 환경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힘들면 하나님 힘듭니다. 하나님 이러한 상황에서 이러한 환경에서 저를 건져주십시오. 하나님께 납작 엎드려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부유한 상태 가운데 영적으로 또한 육적으로 물질적으로 부유한 상태 가운데 있을 때에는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저를 이곳까지 인도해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나님께 고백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지 말아야 될 때가 없습니다. 잘 될 때에는 잘 되기 때문에 기도해야 됩니다. 잘 안 될 때에는 잘 안 되기 때문에 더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기도하지 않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은 얼마나 기도하고 계십니까? 하루에 몇 분 기도하고 계십니까? 한번 기도하면 어느 정도 앉아 계십니까? 부끄러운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틴 루터는 너무 바빴습니다. 그래서 너무 바빴기 때문에 세 시간씩 기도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너무 바빠서 하나님 기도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핑계대지 못할, 못할 그 정도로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말씀을 통하여서 다른 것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존하고 또 하나님께 매달려 있는 인생임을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으며 살아가야 됩니다. 저희 교회가 오순절 교회라고 한다면 바른 기도가 무엇이고 바르지 못한 기도가 무엇인지 설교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기도 자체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가 이런 것이고 이런 기도는 잘된 기도고 이런 기도는 잘못된 기도입니다. 이런 설교를 못하겠습니다.
기도를 안 하는데 어떻게 이런 설, 이런 기도는 잘하는 기도이고 이런 기도는 잘못된 기도입니다 라고 설교할 수 있겠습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초청하셨습니다. 교회는 여러분에게 기도로 나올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또한 이 사순절 기간 동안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삼손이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였더니 부르짖었더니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우리 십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목말라 할 때 정말 영적으로 침체 가운데 빠져 있고 또한 영적인 실증과 또한 여러 가지 우리 안에 있는 성화의 지지부진한 싸움 가운데에서 타성에 젖어 있는 신앙생활을 해 나아갈 때 정말 그 가운데에서 그 상황 가운데 만족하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다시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성령과의 교제 가운데로 우리를 초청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삼손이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레히의 우묵한 곳을 터트리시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레히라는 곳은 물이 나올 수 없는 곳입니다. 오늘 보면은 턱뼈의 산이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 붙여질 정도로 이렇게 산이었어요. 물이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거기를 터트리셔서 물이 쏟아지게 하였습니다. 마치 모세가 바위를 쳤더니 물이 쏟아졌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산을 치시사 그 가운데서 물이 쏟아지게 했습니다. 그 기도를 응답해 주셨고 또한 목말라 하는 삼손의 목을 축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무엇이라고 불렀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엔학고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을 붙일 정도로 정말 그곳, 그곳이 삼손에게는 또한 그 사람들에게는 어느 정도 이미지로 남아있었던 것 같습니다. 큰 이미지로 남아있었던 것 같습니다. 엔학고레가 무슨 뜻입니까? 부르짖는 자의 샘, 부르짖는 자의 샘입니다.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그 샘을 터트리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부르짖을 때 엔학고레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우리의 목마름, 우리의 영적인 모든 침체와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눈물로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들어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적, 적합한 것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삼손은 목이 말랐습니다. 물이 가장 필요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레히의 한 우묵한 곳을 터트리시사 물이 쏟아지게 하셨습니다. 부르짖는 자에게 그 샘을 허락해 주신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자 기도의 제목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필요와 우리가 원하는 것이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조차 들어주십니다. 어떤 고상한 기도만 해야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영광받기를 원합니다. 주의 교회가 영광스럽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상한 기도가 아니라 할지라도 물론 기도해야겠죠. 그런데 이러한 고상한 기도가 아니라 내 자녀의 문제, 내 남편의 문제, 내 육체의 문제, 나에게 지금 일어나는 나에게 가장 중요하고 신경 쓰이는 문제, 그 문제조차 하나님이 들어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어떤 그 책의 하나님으로, 사변의 하나님으로 만들어 놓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고상하시고 우리는 너무 저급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멀리 계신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가까이에 계셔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이미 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신음소리조차 다 알고 계시며 우리의 필요가 무엇인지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부르짖으십시오. 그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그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들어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 이것으로 끝이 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부르짖었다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장시간의 기도입니다. 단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기도의 응답을 들어주시는 것이 한 번 기도하면 즉시 들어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는 장시간, 장기간 기도해야 됩니다. 특별히 오랜 기간 동안 그 기도 제목을 갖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을 해주실 수도 있고 또한 기도하는 가운데 그 기도가 잘못되었다, 선회해라 라고 말씀해 주실 때도 있습니다. 어쨌든 장시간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기도의 응답 측면에서만 그렇게 접근하고 말아버리는데, 그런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성화의 삶에서 장시간 기도하는 것은 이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언제나 우리는 기도의 응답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내가 기도하는 그 제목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으면 좋겠다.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한 기도의 응답을 해주셔야 하는데 늘 우리의 관심은 기도의 응답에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는 줄 아십니까?
기도를 하는 가운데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경험들을 많이 합니다. 정말 하찮은 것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때로는 우리의 욕심, 우리의 욕망을 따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장시간 기도하다 보면 그 기도의 제목이 바뀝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더 이상 저를 기쁘게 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러한 기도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장시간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성령 가운데에 우리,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킵니다. 우리의 기도의 제목조차 바꿔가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러한 기도 생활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지속적으로 장기간, 장시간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한번 부르짖고 마는 것이 아닙니다. 장시간 기도해야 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하는 말씀도 우리에게 명령으로 주셨지만 특권입니다. 쉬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좀 더 장성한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이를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평면적으로 볼 수 없습니다. 입체적으로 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면 우리가 좀 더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또 우리의 부족과 우리의 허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옛 본성대로 살아간다면 또 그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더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이러한 점진적인 어떤 성화의 단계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장시간 기도하십시오. 하루에 오 분, 십 분 안 됩니다. 어떤 영적인 세계가 그 가운데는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오 분, 십 분 기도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 부르짖고 끝나버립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시간조차 없습니다. 최소 삼십 분, 최소 한 시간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 말씀을 해주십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들었던 말씀을 그 가운데서 깨닫게 하시고 또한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을 깨닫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의 방향에 입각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십니다. 이러한 장시간, 장기간 또한 정말 하나님 앞에 오랫동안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어떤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계십니까? 혹시 여러분 안에 기도의 틀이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회개를 하고 또한 간구를 해야겠다, 이러한 기도의 틀이 있습니까? 좋습니다. 그러한 기도의 틀을 가지고 있는 것은 균형 잡힌 기도 생활을 하는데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러한 틀을 가지고 나아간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기도를 하지 않는다면 그 어떠한 기도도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그 무엇을 기도할 때에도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리십시오. 하나님, 주께서는 이러이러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저는 지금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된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것은 아니지만 마음속에서부터 우러나온 진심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십시오. 어떤 사람들은 주문 외우듯이 기도를 합니다. 특별, 특별히 카톨릭 교도들은 그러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많이 올려드립니다. 어떤 정형화되고 형식적인 틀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어떠한 감흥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떠한 유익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기도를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보았던 것과 같이 레위의 우묵한, 우묵한 곳을 터트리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터트리십니다. 우리의 눈에서는 여기에 나타난 엔학고레의 샘이 쏟아지는 것처럼 눈물이 쏟아집니다. 그것이 회개이든 그것이 감사이든 그것이 하나님을 올려드리는 송영이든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의 마음의 우묵한 곳을 터트려서 기도가 쏟아지게 됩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기도가 되지는 않습니다. 어떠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러이러한 기도의 제목 들어주십시오. 하나님, 저에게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습니다. 들어주십시오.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장시간 또한 이렇게 마음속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리고 있다 보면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기도가 되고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야겠다라는 생각도 안 했는데 기도가 막 됩니다. 누군가를 위하여서 막 기도하게 되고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하게 되고 또한 자신이 잃어버렸던 사명이 다시금 그 가운데서 회복되고 이러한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마음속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샘을 터뜨리셔서 이러한 기도가 쏟아지게 합니다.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령한 영적 세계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이러한 기도 가운데로 우리를 요청하십니다. 마음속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나타난 것처럼 엔학고레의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우리가 부르짖었더니 우리의 마음을 녹이시고 우리의 마음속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리게 하시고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하고자 하셨던 그 일들을 우리의 입을 통하여서 부르짖게 하시고 또한 그렇게 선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막을 수가 없습니다. 기도에 있다 보면 어떤 사람은 기도를 하는데 어떤 사람은 기도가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빨려 들어가다 보면 무슨 기도를 하는지 잘 들리진 않지만 정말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울부짖는 그 울음을 이 사람이 그렇게 울부짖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러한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우리의 기도 생활은 어떻습니까? 어떤 정형화된 틀 가운데에서 또한 형식화된 틀 가운데에서 내가 누구를 위하여서 기도하고 또한 무엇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 틀에서 벗어나지 않고는 있지 않습니까? 늘 가정, 건강, 또한 뭐 교회의 이러이러한 부분들 딱 거기에 멈추진 않습니까? 딱 그렇게 기도하면 이제 내가 할 기도는 다 했다라고 기도의 문을 박차고 나아가진 않습니까? 더 기도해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정말 마음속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 보십시오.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아뢰게 됩니다. 정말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게 되고 또한 품을 수 없는 사람을 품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내가 그전에는 이러한 사명 주시면 도망가야지 라고 했는데 그러한 사명까지 감당하게 됩니다. 이러한 일들이 먼저는 기도의 자리에서부터 시작되고 그 다음에는 장시간 기도하는 데에서 시작되며 마지막에는 우리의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기도로 진지하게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매달릴 때 이러한 기도를 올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기도의 세계를 가지고 계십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대면하고 계십니까? 정말 장시간 기도할 뿐만 아니라 마음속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서 우리의 기도의 자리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한 교회의 회복과 교회의 영광과 또한 우리가 바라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진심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이루어지는 귀한 기도의 세계를 가지고 신앙생활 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에 곰곰이 우리 생각해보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는가? 나는 납작 엎드려서 하나님 한 분만을 갈망하고 열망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는 기도의 세계에 있어서 장시간 기도하는 기도의 세계를 가지고 있는가? 정말 마음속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리고 있는가? 언제 나는 기도의 자리에서 눈물을 흘려봤는가? 일 년 전인가 삼 년 전인가 십 년 전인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다시금 오늘 보았던 삼손과 같이 엔학고레의 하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간절히 한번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